Exercise guitar and play the piano or sometime worship and the gospel song.
No, asa din na Sir Don Bosco.
Don Bosco maybe Catholic. Before I'm high school is Don Bosco, Salesio. Don Bosco is boy school, Korea. Salesio in the girl school. Same. Okay?
No enter.
No enter, enter okay. Enter okay.
Di na mga tanawag yata.
오늘은 이제 부활절이라 Easter Day라 이제 한 바퀴 뺑 돌아서 아이들이 이제 그 맥도날드나 졸리비를 이제 안 좋아해요.
Tuyok dito.
얘네들도 그런 음식은 잘 안 먹거든요. 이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망 이나살이라고 얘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고요. 뭐 한 명당 120페소씩 들어요. 한 명당 4,000원? 4,500원 정도 들지만 그래도 한 번 먹을 때 10만 원이지만 제가 올 때마다 한 타임에 한 번 정도니까 오늘은 이제 Easter Day라 오늘하고 이번 타임은 이제 어린이날 주간이, 이 나라는 어린이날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나라는 방정환 선생님이 어린이날을 만들었잖아요. 그렇지만 저는 이 마을 어린이들이기 때문에 저는 5월 5일 어린이날에 또 아이들과 함께 망이나살에 또 와서 어이구 어이구 우리 귀염둥이들, 이 나라의 교통수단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5년 전에 생긴 이 필리핀 5년 전에 생겼어요. 이 로빈손이 두마게티에는, 마닐라에는 3M몰 이게 많이 발달돼 있죠. 그러나 두마게티에는 로빈손이 굉장히 발달됐고 성공했어요. 왼쪽으로 해서 망 이나살을 아이들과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생긴 졸리비나 맥도날드가 이제 처음에 한 5년, 6년 전까지는 그게 좋아요. 엄청 많이 생겼어요. 필리핀의 대표적인 거기 때문에 엄청 많이 졸리비가 생겼지만 그래도 저희는 저런 미니카도 있네. 저거는 이제 교통수단이고요. <laughs> 저게 다른 데 가니까 미니카 있더니 여기까지 진출했네요. 그래서 수리하고 있어요. 너무 잘 돼가지고요. 그래서 저희는 왼쪽으로 해서 망 이나살에 가서 이 필리핀에서 그냥 오리지널 lechon 스타일, 필리핀 사람들은 불에다 굽는 거 lechon, 또는 뭐 치킨 lechon, baboy lechon, 이 lechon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 이제 특별히 Easter Day, 달걀 살 돈도 그 정도 이상 지난번에 한 삶고 뭐하고 했지만 다시 어린아이 사역, 어린아이들이기 때문에요. 이쪽에서 아이들과 함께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곳에서 아이들 내려주고 자리를 맡아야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저는 또 갔다 와야 돼요. 망이나살? 오케이, 오케이.
크리스찬은 제가 학교도 안 가고 스스로. 오, good, good. One line, one line. Wait, wait, one line. 내 차 놓고 와야 돼요. One line. 아유, 우리 시골 아이들. One line. 처음 그냥 엄마 아빠도 없는 아이들. Thank you, thank you. 아이고, 우리 애들이 여기서 다 지켜 서 있네. One line. 오케이. One line. One line, one line. One line. <laughs> 얘네들끼리는 못 들어가 있어. 그렇죠. 신발을 보니 행색이 남루하니까 안 들여보냈지만. Excuse me? Yes, thank you. Okay, good. Yes, Mang Inasal 얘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 먹으러 이곳으로 옵니다. 오케이. Together, together. 백화점이잖아요. 가난하기 때문에 얘네는 더 안 가보거든요. 처음 온 애들 좀 웃는 거 보세요. 처음 오고 좋아서 여러 번 다녀본 애들은 모르지만 얘네가 엄마가 없는 10명이지만 얘네가 진짜 얼마가 없어요. 어우. <laughs> 아이고 예쁘게도 하네. 얘들 엄마 아버지 없는 애들. 오늘 사인도 못 해가지고 얘네 그러지만 사인. Excuse me. Hello, Sherin. Sherin. Quickly, quickly. Quickly. 먼저 아는 애들이 quickly 가야죠. 어린 시절부터 이런 꿈을 키워줘야 됩니다. 그래야죠. 두테르테 되죠. You first. 아이고, 우리 애들은 저것부터 가서 구경하는 거 좀 보세요. 처음 와봤겠죠. <laughs> 우리 아이들 데리고 어렸을 때 간 거하고 똑같네. 저기가 이 나라 대통령. 바꿔주는데 이 사람들이 바꿔달라고 해도 안 바꿔주는 필리피노도 있고요. 아이들 먼저 이렇게 one line으로 손을 전부 씻으라고 그랬어요. 자기만 딱 하고 말아버리지 말고 처음 왔었던 애들, 어제 왔었던 애들, 이렇게 first, 오케이? 오케이, one line, one line, you may be four, very nice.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total 19, total maybe, 아니 total. How many kids total?
Maybe, excuse me, 20, 20 and total 20. 옮겨주고, 오케이, 오케이. Sit down. 50 어제하고 똑같다네. Last week은 굉장히 올랐었다는데 이번 주가 한국은 엄청 올랐는데 80%까지 해왔는데도 올랐더라고요. 오늘은 Easter Day 대신에 달걀 대신에 아이들에게 오늘은 점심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패스트푸드 말고요. 그건 안 좋아요. 그래서 패스트푸드 아닌 Mang Inasal, 필리핀에서 제일 lechon 스타일이에요. Yes, okay. Thank you. Passport. 야, 오늘 엄청 이곳은 기네. 옵티마는 very very 빠른데. 어디를 가나 달러는 항상 최고예요. 최고로 쳐줘요. 그리고 new 달러, 새로운 달러, 지나간 달러 말고요. 그리고 한국은 달러가 엄청 올랐더라고요. 근데 여기서는 또 내려가고 있어요. Yes, thank you. 이제 이렇게 해서 아이들과 함께 오늘 부활절 Easter Day 즐거움을 또 함께 하고 싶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바로 그 앞에서 안 그러면 한 10분 가야지 타고 일요일이라 돈 찾을 수도 없는데요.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필리핀은 현찰만 받거든요. 현찰. 현찰만 받는 곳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이렇게 가까운 곳에 또 아이들 기다리지 않게 돈을 받고 갈 수 있는 또 외국인에게 특별히 서비스 해주는 곳이 있어서 얼마나 고마운지 감사한지 모릅니다. 주님 thank you Jesus고요. 어린이날은 없어도 다다음 주 5월 5일이 또 어린이날하고 같이 겹쳐 있거든요. 그래서 또 그 어린이날 함께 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필리핀은 우리나라나 방정환 선생님이 어린이날 만들었죠. 필리핀은 어린아이들을 막 때리고 어린아이들 일 시켜먹고 막 그래요. 어린아이들은 어린아이들인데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 나라 사람들은 다 해결된지 알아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되거든요. 같이 해야 되거든요. 하여튼 뭐 thank you고요. 너무 감사해요. 이 나라에서 제일 또 lechon 스타일 Mang Inasal 50% 세일이군요. 저는 뭐 이런 데 와서 사본 적이 없지만 하여튼 너무 감사해요. 어쨌든 빨리 우리 아이들 많이 기다리겠어요. 밥 먹을 시간에 얼른 가서 자리 다 reservation 해놓고 왔으니까 손 다 씻게 했고 빨리 가면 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es. Good. <laughs> Thank you very much.
Yes, I good, very nice. Oh, is they yes, one, two. 사진 찍기 좋아해. One, two, three. Good, good. Thank you. 사진 찍기를 워낙 좋아해서. Five spicy. Yes, five. Yeah. Yes, okay? Finish? One. <laughs> 진짜. Good, good. 아유, 사진 찍기 좋아하네. 우리 애들 지금 열심히 reservation 기다리고 있고. 주님 감사합니다. 바로 근처에 이렇게 외국인을 위해서 또 돈 바꾼 change 하는 곳이 바로 편리하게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 one. Okay, one by one. Okay. One by one. One by one. No spicy. Yeah. One by one. This is delicious, Nicole. Oh, thank you, Jesus. Oh, very good. You maybe one more, okay. Thank you, Jesus. Oh, thank you, Jesus. Charin, Sharing. Oh, thank you, Jesus. Yeah, very delicious. Good. Oh, 아유, 애들 진짜 천천히 slow, slow. 처음으로 얘는 먹어보네, 진짜. 어떻게. Good, very delicious. 비싸야. 아유, Jesus라는 말은 너무 잘해. 진짜 잘해. 비싸야. 아빠가 안 계셔. Maybe mother, no mother, no father. Before, no father, no mother. 할머니 밑에서 크는 애들이야. 10명이래요, 애들이. 여기는 좋은 점이 이렇게 따뜻한 밥을 뭘 주는 거예요. Many, many more, okay, okay. More. Many? 오케이. 많이 해가지고, many, many 많이 해서 이제 또 얘들 줘야 돼요. 니콜, more? No? No? TJ, more? No? Wait. 분명히 뭘 안 줬어요. 한 번밖에. 근데 오늘은 엄청 제가 벌써 한 번만 해도 네 번이나 줘요. 애들 다 나눠줬거든요. 너무 감사해요. 정말 고맙습니다. 야, 제가 주러 가면 여섯, 일곱 번째 더 뭐를 줘서 쌀 지금 밥을 더 줘가지고 더 줬고요. 애들 다 나눠줬어요. 아유, 이렇게 물도 다 친절하게 갖다 주라고 말하니까 다 가져다 줘요. 정말 감사합니다. 오케이. One by one. Good. Thank you. 아유, 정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뽑기가 우리나라보다는 우리나라는 좀 큰데, 아, 여기도 이렇게 <laughs> 인형 뽑기가 얘네들 결코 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만, 저렇게 조그만 인형들을 다 뽑네. Good, good, 오케이. That's good. 저는 뭐 이런 거 안 합니다만. 와, 구경, I see. 구경만 뭐 하는 거니까. <laughs> 그, 뭐, 부처님이네, 쟤는. Thank you. Buddhist야. 두테르테. President. 어? 오케이, see. 자이라. 제이콥. 브루스, 브루셀. 네. Hello. 아이작, TJ. 두테르테, photo. 제디? <laughs> 그냥 만져보는 것도 재밌나 보네.
Okay, photo. Okay, good. Okay. One.
One more! 가난한 우리 마을에도 이런 거 제가 독일에서 이거 한 5, 6배 되는 크기로 그거 주문했으면 너무 좋았는데 그걸 못했거든요. 이것도 한 4, 5명 아이들이 들어갈 수 주일에 너무 필요한데 이게 정보 얼마인지 알아봐야 되겠는데. 가난한 아이들에게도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수영장 만들 필요도 없고요. 물 받아다가 너무 지금 비도 안 오고 막 더웠거든요. 모델 how much 이게 얼마인지 알아봐야 되겠다. 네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텍스 좋거든요. 여기 이렇게 how much? 어? How much? 그러니까 이거 talk talk how much? Who are you? Excuse me? There is how much in tax? 1, 2.
Very good. 애들이 지금 3. 진짜 하나님 이거 꼭 애들에게 설치하게 해주세요. 1, 2, 3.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Smile, thank you. Good, good, very good. 이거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이 도우셔야 됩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Good, good. 입니다. 어린이날 때는 우리 애들은 꼭 제가 영화관에 데리고 갔었는데 이번에도 어린이날에는 저 주일이거든요. 그래서 토요일 날은 성경 공부 끝나고 아이들에게 movie, maybe before see movie, before see movie. Since who are you? Since Robinson and theater and go to theater, go to theater. 한 명도 없어. No go to theater. This is theater, theater. No see movie, cinema. Go to cinema. 여기는 theater 극장을 cinema. 어? Many mother and papa? No, 세상에 한 번도 못 가봤네. 그 maybe you stay. No? Liar? You maybe your mother and father and you and no theater cinema? 야, 쟤네 좀 여유 있어도 못 갔네. All, all, all. Next I am next Saturday, maybe and Korea Kids Days. May and 5 days Korea and Kids Days. Understand? I'm come. You sit. Another I'm program check. All program check. Excuse me. 앉아 보이겠네. Sit down. 자, 1, 2, 3. Okay, good, good. 1 9 after. Yes. After I'm come stay my car. Come. Okay, 1 9. Wait, 1 9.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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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Very dangerous. 1 9. Yes, yes, yes. 1 9. <laughs> Good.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1 9. Wait, wait. <laughs> 와주네. 아우, 차 있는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유, very nice. Every day. Excuse me. 1 9. 1 9. Wait. 1 9. 1 9. Nicole. Okay, thank you very much. 1 9. 예. <laughs> 그래야지. 너무 더워가 먼저 제가 가서 Excuse me. 1 9. No. No, wait. 아, 가이드니 탁 이렇게 Thank you. Yes, finish. 이야, 딱 이렇게 주네. 이야, very nice. 이야, inside까지 탁 해서. 이야, thank you. 이야, thank you, thank you.
너무 감사하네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I know every day. My maybe another May next 2 weeks after come here all together.
Okay. Okay.
Mang Inasal, Mang Inasal eat.
So you are Manginasal. Okay.
Yes, thank you.
So you are a Korean?
Yes, Korean, South Korea. Thank you very much you help.
안녕하세요.
Thank you.
Okay, welcome.
Yes, online. Thank you. You be careful. 자, all salamat. All together. Salamat. Salamat. Bye bye. Okay, salamat. Very good.
Yes.
Very good. Salamat.
Yes, salamat.
Okay. You very good guardian. Huh? Very good guardian. 자, salamat. Yeah, salamat. Good, good.